버블 카트리지가 교체 주기에 도달하면 제품에서 교체 알림이 표시됩니다. 제품 우측 위쪽 홈에 손을 넣어 커버를 열어주세요. 버블 카트리지에 있는 스티커를 잡아당겨 카트리지를 분리합니다. 새 버블 카트리지 주입구에 물을 묻혀주시고 새 카트리지를 꾹 눌러 체결해주세요. 새 버블 카트리지가 완전히 체결됐는지 확인 후 완전히 체결되지 않았다면 다시 한번 꾹 눌러주세요. 버블 카트리지 위쪽에 있는 스티커를 제거해주세요. 스티커를 제거하지 않으면 세정제가 나오지 않으니 반드시 제거해주세요. 커버를 아래쪽 홈에 맞춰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끼워주시면 버블 카트리지 교체가 완료됩니다. 리모컨에서 버블 세척 버튼을 3초 이상 길게 눌러 버블 카트리지 교체 주기를 초기화해주시면 교체가 완료됩니다. 버블 카트리지를 장착할 때 스티커를 제거하지 않으면 세정제가 나오지 않습니다. 다음 내용을 확인해주세요. 제품 우측 위쪽 홈에 손을 넣어 커버를 열어주세요. 버블 카트리지 위쪽에 있는 스티커를 제거해주세요. 스티커를 제거하지 않으면 세정제가 나오지 않으니 반드시 제거해주세요. 커버를 아래쪽 홈에 맞춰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끼워주시면 버블 카트리지 교체가 완료됩니다. 버블 세척 시 버블 카트리지 사용 기능을 설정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먼저 리모컨의 정지 버튼과 세정 버튼을 동시에 약 3초간 눌러주세요. 수압 마이너스 버튼을 눌러 원하는 상태를 선택하세요. 처음 설정은 버블 카트리지를 사용하도록 켜져 있습니다. 버블 카트리지가 없거나 사용을 원하지 않을 때 꺼주세요. 약 10초간 버튼을 누르지 않을 경우 설정이 완료됩니다.